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 무 하나를 뽑았는데 반을 갈라보니까 속이 비어가지고 이 원인은 무엇이냐면요, 이거는 이제 붕사라든지 석회, 이제 밭에 미량 요소가 부족할 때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 무를 심으실 때는 반드시 특히 붕사를 꼭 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석회를 넣으셔야 됩니다. 미량 요소가 부족하면 이렇게 무가 몸도 곱지 않고 속에가 비고 이렇게 썩어가게 됩니다. 이건 특히 심한 건데, 심하지 않을 때는 검은 줄이 생기는데 이건 워낙 심해가지고 속이 빈 것 같습니다. 붕사는 보통 1kg에 한 100평, 150평 정도 이렇게 뿌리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뿌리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알맞게 뿌리셔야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붕사를 많이 뿌리는데 많이 뿌리시면 안 되고, 원래 1kg가 보통 한 200평, 250평 조금 더 뿌리는 건 괜찮으니까 한 150평, 200평에 1kg 정도 흙하고 좀 섞어서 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석회도 한 번도 안 내셨으면 100평에 한 5푸대씩 20kg짜리 이렇게 내시고 충분히 밭을 가시고 이제 무 모종을 심던지 씨로 이제 심으시면 잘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웃집 아주머니가 이제 무를 심었는데 이게 하나 뽑아서 이게 깨끗이 닦아서 아래에 자르고 이렇게 이제 갈라 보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버렸길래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도 굉장히 심한 밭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꼭 내년부터는 이제 무라든지 알타리라든지 배추라든지 꼭 심으실 때 석회 붕사를 꼭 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